하나님의 나라 곳간으로 하나님께서 거두시고 우리의 허물은 다 날려버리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교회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나서 훗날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솔로몬의 성전이 됐습니다. 솔로몬의 성전이 얼마나 아름다웠습니까? 솔로몬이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이 제단을 올려드릴 때 솔로몬이 기도한 것을 기억하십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하늘과 하늘의 하늘이라도 하나님을 용납하지 못했거든 하물며 이 성전이 오리까. 금으로 각 치장을 하고 아름답게 만든 그 솔로몬의 성전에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를 갖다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당신의 영광의 구름이 임재가 이곳에 임하시면 내 백성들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하늘에서 들으시고 학암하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저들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저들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또 때로는 이들이 멀리 타지로 떠났거나 전쟁터에 있거나 어디에 있을지라도 얼굴을 돌려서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서 기도할 때 주는 그들이 있는 자리에서 들으시고 찾아가셔서 응답하셔서 그들의 곤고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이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하늘문을 여시고 응답하신 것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셨습니다. 그 영광의 임재가 이 성전에 있었다는 것이죠. 나는 이것을 원합니다.
아멘.
이 거룩한 성전에 여러분이 기도한 믿음만큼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서 여러분을 다스려 주시고 응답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이 힐링교회 성전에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 죄에서 떠나서 스스로 겸비하여서 그들의 얼굴을 나에게 향하고 나를 간구하면 내가 듣고 하늘에서 저들의 죄를 사해 줄 것이고 저들의 병든 땅을 고쳐주리라.
아멘.
무슨 땅? 병든 땅. 여러분의 가정에 병이 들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에 문제가 생겼습니까? 어떤 문제를 통해서 고통을 받고 있나요? 그 땅을 고쳐줄 것이란 말이죠. 어디에서 기도할 때? 성전에서. 아멘. 그 솔로몬의 성전이 나중에 그 이스라엘 민족이 불순종하고 매번 하나님을 떠나니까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성전의 모든 것 다 기물을 갖다 훔쳐가고 그 성전과 모든 성벽이 무너질 때 느헤미야와 이 스룹바벨이 재건하면서 스룹바벨 성전이 되었고 그것이 결국 헤롯 성전이 되었고 예루살렘 성전이 오늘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은 그전에도 성전을 갖다 지켜주고 그것을 갖다 지워버리지 아니하였는데 이제는 완전히 타락했다는 것이지.
하나님 더 이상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사기에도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 제사장이 있을 때, 엘리 제사장 성소에 법궤가 있었을 때, 사사기는 이렇게 그들의 영혼을 갖다 터치하기를, 그들이 자기 소견대로 살 때, 하나님의 말씀과 이상도 희귀 없었을 때, 영성으로 무너질 때도 하나님 성전을 갖다가 지워버리지 않았습니다. 사사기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때 성소에 등불이 꺼지지 않았다. 이게 무슨 말인가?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지요.
아멘.
오늘날 성전에 등불이 꺼지지 않았다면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에는 그 등불이 꺼졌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죽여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스스로 교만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45절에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어 쫓으시며 저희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굴려로 만들었다. 이것이 정답입니다. 예수님이 화가 나신 것이죠. 내 아버지 집은 기도하는 집이고 말씀을 전하는 곳인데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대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가 전하지 아니하고 변질시켜버리고 율법도 자기들 그럴듯하게 바꿔버리고 성전 안에서 돈이 왔다 갔다 하고 그 소나 양이나 팔면서 커미션을 갖다 대제사장 주머니 집어넣기 시작하면서 그 안에 갖가지 죄와 거짓과 외식적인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하니까 거기다 하나님의 아들을 죽여버렸으니 성전 시대는 끝나고 성령 시대가 오기 시작한 것이죠. 아멘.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면, 오늘날 교회가 왜 이렇게 무기력해졌느냐. 이 말씀을 갖다 주님이, 오늘날 주님이 이 땅에 오시면 주님이 어떤 모습으로 교회를 보겠는가? 주님의 눈물이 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우시지 않을까? 과연 주님의 미소를 갖다 남길 만한 교회가 얼마나 될까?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눈물이 이 교회에 있으면 우리의 마음을 갖다 찢고 회개로 들어가야 된다는 것이지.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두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첫째는 외형적 건물입니다. 이렇게 외형적 건물이 있지요. 예루살렘 성전의 그 아름다움과 웅장함과 그 호화로움에 비해서 마가의 다락방은 얼마나 초라했을까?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은 사라져버리고 마가의 다락방 성령이 임하니까 그 마가의 다락방이 오늘날 교회가 되기 시작했다는 것이지.
아멘.
비록 초라하고 이렇게 보잘것없는 마가의 다락방이 성령이 임하니까 거기서 역사가 일어나고 사람을 살리기 시작하고 복음이 세상 끝까지 전파되기 시작하며 역사 기적이 나타나는 것은 마가의 다락방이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외형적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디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가, 어느 곳에 성령이 있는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교회가 아름답고 웅장하고 대형교회가 소형교회나 상관없이 성령이 임하시는 곳이 아름다운 교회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성전 역할을 못했다는 것이죠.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루살렘 성전에 나면서부터 소경이 된 바디매오가 있었는데 예루살렘 전에 성전에 아침 저녁으로 대제사장들이 드나들고 서기관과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이 드나드는데 사두개인들이 드나드는 그 성전에 어찌해야 해서 소경 바디매오는 성전 미문에서 매일매일 있는데 고침받지 못했는가? 성전의 역할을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의 역할을 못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이 베드로와 요한이 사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충만해서 성전 미문에 지나갈 때 그를 바라보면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할 때 그 능력은 마가의 다락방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능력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두 번째, 성전은 여러분과 나입니다. 우리 내면의 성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성경적으로 말씀을 갖다 내 삶에 적용해 보면은 내 안에 예루살렘 성전같이 하나님의 책망을 들을 만한 그런 잘못된 것은 없느냐 이 말이지. 내가 성전이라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결하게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신 만큼 안타까움으로 바라보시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내 안에 이게 드글드글 끓고 있는가? 겉으로 긴 옷을 입고 그럴듯하게 교회 나가서 믿는 척하면서 밖에 나가서 세상과 똑같이 생활하고 사람을 미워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면서 긍휼도 없고 자비도 없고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내면이라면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신다는 것이죠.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다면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은 답이 없는 그런 문제를 주지 않았습니다. 비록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졌지만 우리가 답을 알면 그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지 않을 수가 있었는데 저는 이 정답을 갖다 말씀 묵상하다 요나서로 돌아갑니다. 요나서도 하나님의 진노가 샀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을 갖다가 하늘에서 보시고 저들의 악행이 아주 관영하여 가지고 그들의 악행이 하늘로부터 알았다는 것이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요나를 보내서 니느웨 성을 갖다 진멸케 하리라 이렇게 가서 예언을 하라고 했을 때 이 요나가 민족주의자로 도망갔죠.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절대 바꾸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요나가 가서 니느웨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앞으로 40일 후에 이 니느웨 성이 무너질 것이야 이렇게 했더니 이상하게 놀랍게 반응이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짐승에 이르기까지 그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저들이 금식하며 죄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께 회개하더라. 아멘.
그랬더니 우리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어서 진노의 잔을 거두셨더라. 이거지. 오늘날 여러분과 내가 교회의 역할을 갖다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짓 했다면, 여러 어떤 환경 속에서 있다면 우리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고개를 돌려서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제가 집회 가서 한 것이 바로 그것이지. 우리가 얼굴을 여호와께 돌리자. 우리의 마음에 각을 뜨고 골고다산의 예수님, 모리아산의 하나님, 갈멜산의 성령님, 번제를 드리는 것은 예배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나왔으면 각을 뜨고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면서 우리 연약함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나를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 이 말이지. 나라와 민족과 우리 그 개인에 이르기까지 회개의 영성이 일어나야 됩니다. 저는 이 미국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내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성전이면 내가 살아야지 교회가 살고, 교회가 살아야 세상이 산다는 것이지. 아멘. 우리 조상들의 믿음을 한번 다시 한번 새겨보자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영성이 회복된 것은 사진 준비됐나요? 네. 1904년도에 6년도에 원산에, 이게 원산입니다. 하디 선교사라는 미국 선교사님 한 분이 와가지고 이 원산에 이렇게 처음 교회가 설립되고 다음에, 아니 그 바로 전에, 예, 이것이 평양 장대인교회입니다. 바로 1년 후에 1907년에 길선주 장로님이 이 평양 장대인교회에서 자신의 친구가 죽고 나서 유산 100불을, 당시 100불은 엄청나게 큰 것이지요. 그것을 훔친 것을 갖다가 통회하면서 수많은 군중들 앞에서 회개할 때 그것이 시작이 돼가지고 불씨가 돼가지고 회개운동이 교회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조선 땅에 회개운동이 성령운동이 시작된 것이지요. 그것이 대한민국을 바꾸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시작됐나요? 회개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연약함을 낮은 곳에 임하시는 예수님께 나가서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 자신에게 충만케 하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1973년도에 이것이 여의도 광장에 닷새 만에 330만 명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여의도 광장에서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할 때 대낮에 그 더위에 하늘에 구름이 가득 끼어서 그늘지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던 곳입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의 능력이라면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어디로부터 일어났느냐? 서민들로부터 일어났다는 것이죠. 저 서민들이 불받기 시작하니까 나라가 변화된 것처럼 오늘날 저는 이 힐링교회가 비록 작을지라도 나는 비전을 바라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작은 불씨 하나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시작은 미약하지만은 여러분의 믿음이 하나님께 나가면 가능할 줄 저는 믿습니다.
아멘.
시 하나를 갖다 제가 여러분께 소개할 텐데 유경환이라는 시인이 호수란 시를 썼더라고요. 호수가 산을 품을 수 있는 것은 깊어서가 아니라 맑아서다. 우리가 주님을 안을 수 있는 것은 가슴이 넓어서가 아니라 영혼이 맑아서다. 아멘.
아멘.
호수가 산이 산맥이 아무리 높아도 잔잔하고 맑은 호수라면 그것을 갖다 비출 수가 있는 것이 호수입니다. 맑으면 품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아멘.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갖다 안을 수 있다면, 내 영혼이 맑을 수가 있다면 예수님을 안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늘의 대보름의 달이 아무리 밝아도 이 밤에 바가지 하나 물에 담겨질 수가 있더라고요. 예수님을 갖다 담을 수 있는 것은 내 마음이 정결하면 담긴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잠시 고난이 힘들지라도 세상 속에 살아가는 동안에 그 교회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은 풍요로운 것 같은데 마음은 공허했기 때문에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만족하게 채워지길 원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여러분의 답이 되고 삶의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잠시 세상에 살아가면서도 어려울 때가 있겠지요. 삶의 기쁨 힘들 때가 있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여러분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여러분의 순간순간 여러분의 연약함을 대신 짊어지시고 낮은 데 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높은 곳을 바라보지 마시고 낮은 데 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 한번 찬양 드리고 우리 한번 기도하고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가사를 잘 음미하시고 신앙 고백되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서 나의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틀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의 온몸이 아버지 마음 알아서 내 모든 삶이 당신의 삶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당신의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Holy Spirit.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Holy Spirit.
나의 마음이
아버지 믿습니다. 주의 마음 알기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 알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나의 온몸과 마음을 아버지께 드리기 원합니다. 나의 삶이 당신께 올려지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옵소서.
나의
나의 마음이야 아버지, 우리의 마음 알아주시고 나도 아버지의 마음 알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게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주의 성령이 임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거룩한 제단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들이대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아버지의 마음을 내가 알아서 그 뜻을 전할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의 마음 알아서 내가 내 당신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 도와주시옵소서. 오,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이 작은 성전을 불쌍히 긍휼히 여겨주시어서 하나님, 작은 불꽃 하나가 세상을 밝힐 수 있는 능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들, 나는 여러분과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는 당신의 마음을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있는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당신이 원하시는 그곳에 내가 있기를 원하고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내 마음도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거저왔다 거저가는 교회가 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죽어가는 영혼 살리는 교회 만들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교우들 가정을 먼저 살려주시어 저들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저들의 삶의 기적을 나타내는 능력이 말씀이 되게 도와주시고 산자의 하나님을 체험하는 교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 없는 교인 되지 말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아버지 삶의 현장에서 비록 넘어지고 때로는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저들을 책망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저들을 위로하시고 감싸시는 하나님인 것을 알게 하시고 그때마다 주 앞에 나와서 눈물 뿌려 감사하는 주의 백성 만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마음 알아서 내 삶의 변화가 있기를 원합니다. 내 하나님의 마음 알아서 아버지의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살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을 아버지 어루만져 주시길 원합니다. 지난 6일 동안 아버지 저들의 삶의 현장에 지치고 고난에서 아버지 넘어지고 낙심했을지라도 하나님, 저들의 우리 심령 속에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을 다시 한번 잃지 않게 도와주시고 내 안에 있는 성전을 갖다 하나님이 욕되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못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성결의 영으로 내 영혼이 맑아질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주님의 눈물이 있는 곳에 나의 눈물이 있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그곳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낮은 곳에 임하신 주 예수를 바라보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위로하시고 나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언제나 내가 낙심하고 슬퍼할 때에 세상 사람은 나를 갖다 기억하지 못할지라도 내 하나님 나를 기억할 것이요, 세상 사람들은 나에게 다가와서 나의 눈물을 닦아주지 아니할지라도 주님은 나의 눈물을 닦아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사오니 주님은 우리를 갖다 책망하시기보다 기뻐하시고 위로하시기 원하시는 사랑의 아버지심을 잊지 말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의 힐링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어서 지식적으로 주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눈물 뿌려 주님을 사랑하는 고백받아 주시어서 주님이 저들을 사랑하고 저들도 주님을 사랑하 하나로 연합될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 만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영혼을 살려주시고 세상에 버려두지 마시고 하나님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며 악에서 지켜주시고 울타리 삼아 주시어서 외부로부터 오는 아버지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지켜주시고 세상으로부터 지켜주시어서 우리를 주의 품 안에 가둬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영혼이 맑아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성결의 영혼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러나 내가 때때로 넘어지고 아버지 부족하시 쓰러질지라도 주님, 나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해 아래 의인은 없나니 한 명도 없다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어찌 여호와 앞에 거룩한 자만 삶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때로는 주의 말씀에 벗어나 살았을 때도 있었고 때로는 주님의 품을 떠난 적도 있었고 때로는 주님을 갖다 부인하고 싶었을 때도 있었고 때로는 주님을 피해서 도망가고